Zoetis는 반려동물과 가축용 의약품 분야에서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글로벌 제약회사입니다. 최근 분기 실적이 양호하게 발표되며 성장 기대감이 커졌지만 투자에 앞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리스크들도 존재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Zoetis의 주요 리스크 요인들을 핵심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2분기 실적에서 Zoetis는 전년 대비 4% 증가한 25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고 조정 주당 순이익은 13% 증가한 1달러 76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연간 가이던스도 상향 조정되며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에서의 성장 둔화 우려가 반영되며 실적 발표 직후 주가는 하락했습니다. Zoetis의 주요 제품인 에퍼켈과 심파리카 트리오는 현재 Merck와 Elanco 같은 경쟁사들의 신제품 출시로 시장 점유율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Merck의 노멜비와 Elanco의 젤리려는 빠르게 수의사들 사이에서 채택률을 높이고 있으며 향후 Zoetis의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Zoetis가 개발한 개 관절염 치료제 Librela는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심각한 부작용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발작, 위장장애, 사망 사례까지 나타나면서 일부 소비자 단체와 법률 소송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Zoetis는 제품 라벨에 경고 문구를 추가했지만 브랜드 신뢰도 하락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일부 투자기관은 Zoetis의 매출과 이익 증가세가 향후 몇 년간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경쟁 심화와 제품 의존도, 시장 포화 등의 요인으로 인해 2027년까지 성장률이 점진적으로 낮아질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Zoetis는 글로벌 시장에서 매출의 절반 이상을 벌어들이고 있어 환율 변동과 무역 규제에 매우 민감합니다. 일부 국가의 수입 규제나 관세 변화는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며 Zoetis는 미국 내 생산 비중 확대 등으로 리스크를 줄이려는 노력을 진행 중입니다. Zoetis의 핵심 리스크는 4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경쟁사의 신제품 출시로 인한 시장 점유율 하락. 둘째, Librela의 부작용 논란과 소비자 소송. 셋째, 중장기적인 매출 성장 둔화 가능성. 마지막으로 환율과 무역 관련 외부 변수입니다. 이 모든 요인은 주가의 상방을 제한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Zoetis는 여전히 안정적인 배당과 현금 흐름을 기반으로 한 유망한 종목입니다. 하지만 Librela의 시장 반응, 경쟁 신약의 승인 여부, 글로벌 수요 변화, 환율과 관세 리스크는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장기 보유를 고려한다면 분기별 실적 발표와 시장 반응에 따라 유연한 대응이 필요합니다.